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에 살 때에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11절 말씀 함께 봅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으로 옷 입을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을 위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정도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는 성도가 버려야 할 것, 옛사람의 성품들과 행실들, 그리고 두 번째로 성도가 취해야 할 것, 새 사람으로서의 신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 오늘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가 옛사람의 성품을 버리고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취해야 할 새 사람의 신분은 취함을 통해서 바울의 실천적 권면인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지속적으로 믿음을 점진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성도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성품들과 행실이 있다고 말합니다. 성도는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선 옛사람의 성품들을 버려야 합니다. 근거 구절로서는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성품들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입니다. 성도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 바로 성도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위의 것이라 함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위에 곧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심을 받은 성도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는 사람이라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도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과거 옛사람의 성품들은 이제 버려야 하고 심지어 5절 말씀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땅에 있는 지체, 즉 땅에 속한 사람을 죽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말은 옛사람의 죄의 본성을 죽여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의 본성은 하나님의 진노를 자아내기 때문에 이러한 죄의 본성, 옛사람을 죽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진노하시는가? 하나님은 언제 진노하시는가? 바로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가운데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 죄의 본성을 죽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음란, 부정, 사욕, 정욕, 탐심이 그리스도의 새 사람이 버려야 할 성품이라면 또한 성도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행실도 있다고 말하는데 본문 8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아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이 버려야 할 행실은 8절 9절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분과 악의와 훼방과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버려야 할 옛사람의 습성들, 성품적 측면에서 5가지, 행위적 측면에서 다시 5가지를 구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새 사람, 즉 성도는 이러한 그릇된 모습인 성품에 관하여는 죽이고 행실의 죄는 벗어버리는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릇된 성품을 죽이지 않고 그릇된 행실을 벗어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방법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그릇된 성품을 죽이고 그릇된 행실을 벗어버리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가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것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게 된 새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 마음 가운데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 자리 잡고 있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바울은 옛사람의 타락한 죄성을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냄, 악의, 훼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등은 벗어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의 타락한 죄성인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십시오. 또한 분냄과 악의와 훼방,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인 죄악된 옛사람의 행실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벗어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의 행실은 벗어버리고 성품은 죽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도가 취해야 할 새 사람으로서의 성도의 신분이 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가 취해야 할 새 사람으로서의 신분은 본문 9절 하반절부터 10절, 11절 말씀까지 볼 수 있는데 9절 하반절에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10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리고 11절 말씀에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이란 곧 본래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으로 회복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된 지식에 이르기까지 새로워져 가는 자를 새 사람이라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옛사람의 행실과 성품들을 버린 사람들이 바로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옛사람과 대조적으로 성도의 신분은 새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죄의 영향력 아래 죄의 종되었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구원함을 얻은 사람은 그의 옛 성품과 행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새 사람이 되었다고 본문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는 벗어버리고 새 생명의 신분으로 새 사람을 입은 존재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비로소 창조의 완전한 회복은 아니지만 의인으로서의 중생된 자로 새 사람을 입게 된 것입니다. 성도가 취해야 할 신분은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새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남은 여생을 통해 성화의 과정을 충실히 살아가게 되는데, 생활 속에서 죄와 부단히 씨름하며 싸워나가고 본문 10절 말씀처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는 신분에 걸맞게 계속 의인으로서의 충실하게 충성된 삶을 살아갑니다. 아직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완성된 완전한 사람은 아니지만 완전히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계속해서 변화해 간다는 존재적 변화의 출발을 새 생명 얻은 그리스도의 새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이 지향하는 거룩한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향해 계속해서 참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는 것입니다. 죄인된 옛사람은 복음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지만 새 사람은 복음을 듣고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그 교제 가운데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야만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에게나 국한되지 않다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새 사람이 되는 새로운 창조의 역사에는 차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할례인, 유대인, 할례자, 무할례자, 야만인, 종, 자유인 등 모두가 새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성도의 신분에 차별이 없는 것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회, 계급적 차별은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무의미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듯이 만유의 근원이시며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참 자유가 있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임을 믿습니다. 차별이 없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이시며 만유 안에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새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땅의 것을 찾지도 않습니다. 도리어 그리스도 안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의 신분을 기억하면서 만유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골로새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 속한 옛사람의 성품을 지닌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옛사람의 성품과 행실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나로서 하나님과 함께 위의 것을 추구하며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구하오니 하나님 위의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